예, 에, 릴리, 하하, 니니, 예리하니.
네, 안녕하세요. 예리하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죠? <laughs> 제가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올릴 조차 시간이 없어서 어쨌든 정말 구독자분들한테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제가 준비한, 지금 제가 방금 사가지고 온 게 있는데, 요즘에 그 다이소 화장품들 유행하잖아요. 막 이렇게 인터넷이나 아니면 영상을 보면은 그 다이소 뭐 화장품 같은 거 리뷰나 뭐 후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봤는데, 네, 저는 이렇게 섀도우를 샀어요. 섀도우 두 개를 샀는데 너무 하나만 사기에는 좀 그래서 두 개나 샀어요. 이거 둘 다 다른 색상이에요. 그러면은 일단 한번 뜯어볼까요? 네, 일단은 얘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이거 블링블링 섀도우 팔레트 6색, 얘가 브라운 블링이고 얘가 핑크 블링일 거예요. 네, 이렇게 있죠? 일단 여기 보시면은 색상이 있어요. Do You Like, 분위기 메이커, 카라멜 팝콘, 달빛 한 조각, 시선 집중 피치, 딥 다크 초콜릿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일단 열어보면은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렇게 용지가 있죠. 지금 총 6색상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붓도 있어요. 이런 붓하고 이렇게 생긴 거. 네, 일단은 이렇게 딱 봤을 때 색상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색상이 이렇게 다양해서, 근데 뭔가 딱 봤을 때 뭔가 가을 분위기 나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우리 발색을 볼까요? 네, 그럼 일단은 얘부터 한번 볼게요. 오, 근데 이런 하얀 색상이고요. 얘는 뭐 베이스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얘 색상이 되게 연하네요. 이런 색상. 네, 일단은 색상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지금 이렇게 차례대로 발랐고요. 그 다음에 얘는 반짝이. 이렇게 반짝이 펄 보이시죠? 이런 색상? 되게 블링블링하죠? 그 다음에 이번엔 얘. 네, 이렇게. 오, 색상 괜찮은데? 예쁘다. 되게 만족스러운데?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번엔 얘. 오, 되게, 되게 까매. 오, 대박. 색상 좀 봐. 우와. 일단 지금까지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오, 얘 대박이다, 얘 대박. 네, 일단 이렇게 보다시피 색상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색상 일단 괜찮아. 완전 괜찮은데? 오. 이게 지금 하나에, 이 팔레트 하나에 5,000원씩 해요. 근데 이런 색상이면은 되게 만족스러운데, 5,000원인데? 되게 저렴하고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좋은데요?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이 핑크 블링 이 섀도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디자인이 되게 귀여운데요? 이것도 디자인이 되게 귀여운데 얘도 되게 뭔가 러블리한 디자인이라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짠! 네, 일단 색상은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붓하고 이렇게 섀도우 바르는 거 이렇게 있고요. 일단은 얘도 한번 발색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색상은 이렇게 있거든요. 발그레한 피치, 그 다음에 붉으면 파지, 카카오 닙스, 핑크 다이아몬드, 데세넬 로즈골드, 고저스 바이올렛 이렇게 있습니다. 총 6가지 색상이 있고 얘도 한번 발색을 볼게요. 네, 일단 첫 번째 색상인데 네, 이렇게 살짝 핑크빛이 나는 그런 피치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이런 색상. 오, 얘는 되게 핑크핑크하다. 얘는 좀 파색? 네, 좀 파색이 나는 것 같아요. 좀 핑크로 보이긴 하는데 좀 팥 같은 색도 있어요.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얘는 좀 갈색 같은데? 네, 이런 색상. 갈색 같아요. 얘는 그냥 갈색. 얘는 카카오 닙스랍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펄 발라볼게요. 오, 발랐는데 되게 블링 블링한데? 오. 그 다음에 이번엔 얘. 오, 이쁘다, 색상. 나 이런 색상 좋아해. 색상 되게 이쁜데요? 핑크핑크하면서 뭔가 펄감이 있는 되게 색깔이 이쁩니다. 그 다음에 대망의 <laughs> 보라 색상. 제가 보라색은 잘 안 발라가지고 지금 색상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게요. <laughs> 얘는 좀 뭔가 두려워. 오, 얘 뭔가 잘 안 바를 것 같은데 나는? 헐, 대박. 색상은 되게 이쁘다. 되게 이쁜데 보라색을 잘 안 발라요. 한 번도 바른 적이 없고. <laughs> 그래서 얘는 좀 잘 안 바를 것 같은 색상입니다. 색상은 되게 이뻐, 근데. 전체적으로 얘도 되게 색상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얘만 빼고? <laughs> 일단은 얘도 5,000원이면은 되게 저렴하면서 색상도 좋고 지금 발색도 되게 좋거든요? 되게 만족스러운데요? 아직까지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이렇게 좀 좋긴 하지만 뭔가 지속력은 떨어질 것 같아요. 왠지 모르게 좀 싸서, 다이소가 좀 싸서 그런지 좀 지속력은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좀 의문점이 생겨요. 네, 이렇게 해서 섀도우 리뷰를 다 마쳤고요. 일단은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일단은 지금까지 정말 만족스럽고 앞으로도 좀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일단 이 섀도우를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갈색을 되게 좋아해요. 섀도우 바를 때도 거의 갈색으로 많이 바르거든요, 저는. 그래가지고 얘를 많이 사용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제 가을이잖아요, 이제. 가을이니까 좀 가을답게 색상이 되게 좋아서 좀 잘 데일리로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핑크도 어쩌다 한번 사용하는데 <laughs> 핑크 색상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저는 특히 얘? 이 색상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 색상 되게 이쁘고, 얘는 색상은 괜찮은데 잘 안 사용할 것 같고 <laughs> 일단 전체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근데 지속력은 떨어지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고. 네. 근데 뭐 이게 팔레트 하나에 5,000원이면 되게 싼 거잖아요. 이렇게 6가지나 들어있고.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한번 여러분도 한번 사서 사용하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색상도 이렇게 여러 가지나 있고. 저는 되게 다이소 가가지고 저는 딱 보자마자 그냥 바로 샀어요. 진짜 뭐 이렇게 고민할 생각도 없이 그냥 바로 사서 봤는데 그냥 다 괜찮네요. 네, 그러면은 오늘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 지금까지 예리하니였습니다.